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서점에 갔다가 읽은 책이 있거든요. 코이케 가즈오라는 작가의 어른이 되어보니 보이는 것들이라는 책이에요. 성숙한 어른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마주하게 되는 깨달음을 담은 책인데요. 읽었던 부분 중에 생각나는 것이 있어서 같이 나누고 싶었어요. 이 작가의 나이가 82인데요. 그분이 나이가 들어 얻은 깨달음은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무언가를 배우고 멋진 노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젊었을 때부터 멋진 사람이 나이가 들어도 멋진 노인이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노인이 될 것인가는 이미 젊었을 때 판가름이 나는 것이라고 말을 해요. 사실 나이가 드는 거는 두려워요. 저는 가끔 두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언젠가는 힘없이 늙은 할머니가 되겠지 생각하면 거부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작가는 그렇게 얘기해요. 나이가 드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지금의 나에게 자신이 없다는 것이다. 제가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좀 부족했었나 봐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생로병사에서 노병사는 우리가 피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멋지게 사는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대요. 노후를 위해서 참는 인생은 이미 노후를 보내고 있는 것과 같다. 장래의 노화에 대한 공포 때문에 현재의 젊음을 희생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말을 해요. 생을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지 않고 살고 있잖아요. 죽음을 언젠가 일어날 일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살지 않나요? 그러나 당장 3일 후에 아니면 내일 내가 죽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작가는 말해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주저없이 호의를 표하고 이거다 싶은 것은 고민하지 않고 구입을 하고, 여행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본대요. 물론 이 말은 욜로족으로 살으라는 말은 아니에요. 핵심은 오늘만 사는 사람처럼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시겠어요? 저한테도 스스로 질문을 해보자면 오늘만 살 수 있다. 그럼 그냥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냥 하지 않은 일을 후회하는 것이 내가 실수로 저지른 일을 후회하는 것보다 훨씬 깊다는 것을 이분이 82세가 돼서 깨달았대요. 실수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 저질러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워가고 성숙해지는 거겠죠. 구독자님 중에 60, 70, 80이 되신 분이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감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고 싶은 거 있으시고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고 입고 싶은 거 있으시잖아요. 자식들 위해서 희생만 하지 마시고요. 하고 싶은 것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꼭 하시면서 사시면 어떨까요? 나는 형편이 안 돼. 나는 그런 거 해본 적도 없고 그럴 여유도 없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이 드셔도 그래도 한번 노력해 보세요. 나를 멋지게 만들어주는 시간을 좀 가져보세요. 원색의 옷을 입고 싶으면 입으세요. 빨간색, 노란색 내가 입고 싶으면 입는 거죠. 그리고 형편이 안 된다 하더라도 조금 조금씩 모아서 내가 오늘만큼은 좀 근사한 곳에 가서 나 고기 썰고 싶어. 가서 드셔보세요. 오늘만 사는 사람처럼 사세요. 우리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여기며 같이 살아가요. 근데 이게 진짜 아무도 보고 있지 않는데 아무도 듣지 않는데 혼자 말하는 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설득력 있게 화려한 말솜씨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그냥 이렇게 조근조근 말씀드려봤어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